하나하나 가볼게요. 누루님의 영혼입니다. 누루님의 영혼은 메이저 카드가 안 나왔네요. 전생에 그렇게 뭐랄까요, 비중 있는 그런 삶을 살지는 않았을 거라고 예상을 해볼 수가 있죠. 메이저 카드가 안 나왔으니까. 자, 마이너 카드가 나왔습니다. 지팡이 카드에 7번 역방향이 나왔거든요. 7번 역방향, 이것저것 정신없이 많은 일을 했지만 이룬 게 없는 좀 바쁜 그런 영혼을 가지고 있습니다 라고 얘기를 해보겠고요. <clears throat> 어떤 환경에서 태어났는가, 어떤 집안에서 태어났는가 그랬는데 펜타클 소년 나왔거든요. 작은 재물을 취한 그런 집안, 그러니까 아주 못 살거나 그러지는 않고요. 적당히 잘 사는 그런 집안에서 태어난 것 같아요. 그리고 나의 어린 시절은 어땠나 그랬는데 어린 시절이 메이저 카드가 나왔어요. 근데 매달린 남자의 역방향으로 나왔거든요. 그러면 내가 좀 뭐랄까요, 이런 환경이 답답하게 느껴졌을 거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벗어나고 싶은 그런 어린 시절, 이렇게 얘기를 해볼 수 있겠고요. 공부는 어느 정도 했나? 컵카드 7번이 나왔네요. 컵카드 7번은 환상을 가지다라는 의미인데요. 되게 공부 많이 하셨나 봐요. 공부 많이 하셨는데 이것저것 하셨나 봐요. 실제로 뭔가 도움이 되는 그런 공부를 하신 게 아니라 이것저것 환상을 많이 품고 있었습니다. 이루고 싶은 업적, 욕망 이런 것들은 펜타클 6번 나왔거든요. 펜타클 6번은 남한테 베푸는 삶을 살고 싶어, 뭐 이런 것을 얘기를 하겠죠. 그래서 사람들한테 도움이 되는 삶을 살고 싶었나 봐요. 이런 것들이 대체적으로 현생에도 영향을 미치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누군가에게 도움을 주는 그런 삶을 살고 싶었었는데 직업은 뭐였나 라고 보니까 직업도 그렇게 비중 있는 직업은 아니었던 것 같아요. 이렇게 소드 6번의 역방향으로 나왔거든요. 소드 6번의 역방향. 보통 소드 6번은 이동과 관련되는 것을 얘기를 하기도 하거든요. 이동, 변화. 그런데 역방향이기 때문에 이동이나 변화를 못하는, 또는 이민 관리하는 거 이런 거 있잖아요. 이민 관리국 이런 것, 또는 외교 분야 이런 쪽인데 밖에 나가지 못하는 외교 분야 뭐 이런 거 있죠. 통역관 이런 것도 얘기를 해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사회적인 지위 그랬는데 그러니까 이게 지위는 조금 낮았던 것 같아요. 되게 사람들이 전생 그러면 전생에 되게 임팩트하고 막 그런 사건이 있었을 거라고 생각하는 경우들도 좀 많거든요. 근데 지금처럼 이렇게 임팩트 없이 진행되는 전생도 있거든요.
그래서 루루님은 전생의 임팩트가 그렇게 크지 않은, 이 전생은 여러 가지 전생이 있는데요. 자기가 지금 고민하고 있는 문제에 대한 전생이 있는가 하면 지금처럼 그냥 직전 전생 뭐 이렇게 보는 경우들도 있거든요. 대인관계는 광대카드 역방향 나왔잖아요. 바보카드 역방향은 대인관계가 좀 즉흥적이고 길게 가지 않는, 또는 다른 사람 말을 잘 듣지 않는 그런 경향이 있었다라고 나온 것 같아요. 그래서 대인관계가 그렇게 썩 좋지는 않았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가정관계에 있어서 심판카드 역방향이거든요. 서로가 소통이 잘 되지 않는 가정, 이렇게 얘기를 해볼 수가 있겠고요. 죽음 카드는 소드 에이스 카드가 나왔거든요. 죽음 카드가 소드 에이스, 이것도 역방향으로 나왔는데요. 죽음이 뭐랄까요? 명예를 잃는 죽음, 이렇게 얘기를 해볼 수가 있겠거든요. 그러면 뭔가 일을 실패해서 실수해가지고, 네, 일을 실수해가지고 거기에 따른 형벌적인 측면에서 죽었나라고 생각을 해볼 수 있지 않을까라고 예상을 해보겠고요. 그리고 전생으로부터 내가 배운 점, 이렇게 얘기를 한다면, 네, 잠깐만요. 이게 셔플 할 게 많으니까 <laughs> 조금 지루한 감이 있죠. 제가 조금 지루하거든요. <laughs> 이거 셔플하는데 보시는 분들은 어떤지 모르겠어요. 이렇게 진행을 해도 괜찮나? <laughs> 자, 전생으로부터 배운 거, 너무 급하게 서두르면 유혹에 빠질 수 있어 라고 얘기를 해볼 수 있겠죠. 아마 누가 반역을 하자 그러는데 동참을 했나 봐요. 그래가지고 죽었나 봐요. 그래서 그런 것 때문에 전생에는 내가 이렇게 살면 안 돼, 뭐 이런 생각을 좀 가졌던 것 같아요. 그리고 현생까지 이어진 것은 이게 이제 이렇게 나왔거든요. 이게 이렇게 나왔는데 현생에서는 그 전생이 깨달은 걸로 인해서 현생에서는 못 먹어도 고야 하는 거. <laughs> 한번 뭔가 이렇게 계획이 있었다면 이게 애매하더라도 일단 질러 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러면 이게 이제 현생에서 어떻게 작용하냐면 조금 성급하게 서두르는 경향으로 나타날 수 있고요. 뭔가 이렇게 일을 하는 데 있어서 한 가지 일만 생겨나는 것이 아니라 두 가지 일이 같이 생겨난다거나 그러는 경향이 있습니다. 자, 이제 셔플이 다 끝났고요. 하나하나 설명을 해볼게요. 자, 그동안 이제 올라온 것들 볼게요. 짐님 오늘 또 오셨다고요? 오늘은 봐달라고. 네, 순서대로 이제 봐드리니까 순서 좀 잘 정하시면 될 것 같고요. 혜연님 전생카드 보려고 일찍 출근하셨다고요? 전생 봐달라고 하셨는데 누루님이 순서 정하고 있을 겁니다. 순서대로 이제 제가 봐드릴게요. 지금은 루루님 거 이제 봐드릴 건데요. 누루님 이제 동참해 주시면 됩니다.
루루님의 영혼 이랬는데, 네, 메이플님 안녕하세요. 네, 지팡이 7번의 역방향입니다. 영혼이라고 하는 것은 나의 본질, 자질 이런 것을 얘기를 하기도 하는데요. 이것저것 찔러오는 것에 대한 처리를 못하는, 그러니까 일이 너무 많아서 정신없는 그런 상황을 얘기를 할 수가 있겠거든요. 그러면 전생에 나는 너무 할 일이 많아서 이것을 다 처리 못하고 이렇게 능력을 인정받지 못했어, 뭐 이런 것을 얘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이게 이제 현생으로 넘어오면 현생에서도 내가 할 일이 되게 많다거나, 그런데 이것이 내가 감당하기 어려운 일들이라거나 그러는 경우들도 종종 있고요. 내가 태어난 환경 그랬는데 환경의 펜타클 페이지 그랬거든요. 작은 재산에 만족하는 집안에서 태어났습니다. 그리고 나는 그 과정에서 어린 시절을 이 상황에서 벗어나고 싶어 하면서 뭔가 이렇게 반항도 많이 하고 시키는 대로 안 하고 그러면서 어디 멀리 가지도 못한 그런 어린 시절을 좀 보낸 것 같고요. 그리고 뭔가 배운 것에 있어서는 환상을 가지고 이것저것 많이 배우셨다는 겁니다. 근데 이게 공부를 할 때 하나를 다 완성시켜 가지고 다 졸업을 했다 또는 다 모든 걸 배워서 완벽해졌다 이런 게 아니고요. 이것도 찔끔 저것도 찔끔 했다는 얘기기도 하거든요. 그러면 누루님 혹시 현생에서 공부를 할 때 마무리 못 짓고 이것도 건드려보고 저것도 건드려보고 그러진 않나요? 이게 만약에 전생에서 이렇게 했다면 현생에서도 이런 영향력이 있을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뭔가 공부를 하고 배우는 데 있어서 이것도 조금 저것도 조금 하다가 결국 아무것도 이루지 못하고 그러는 경향이 나타날 수 있다라고도 얘기를 해볼 수가 있겠고요. 전생에 이루고자 했던 거 업적 이랬는데요. 없는 살림에 많이 사람들을 도왔다는 얘기이기도 합니다. 여러 사람들을 돕는다거나 그런 것을 얘기를 하는데요. 이것은 돕고 싶다, 도왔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자비심이 가득한 누루님이 누군가를 많이 도운 그런 경향이 있습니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요. 직업은 이게 직업 자체가 이제 그 소드카드 역방향이잖아요. 6번에 소드카드 7, 6번의 정방향 같은 경우는 이동을 돕는 사람, 그래서 이동이 많은 직업 그랬는데 이게 지금 도피한 사람이잖아요. 그러면 뭐냐면 그 역모라든지 또는 잘못된 일을 한 사람에 대한 유배를 시키는 그런 직업 이렇게 얘기를 해볼 수도 있고요. 또는 통역이라든지 외국에 관련되는 그런 것들에 대한 직업을 가졌을 수도 있는데 사회적인 지위에 있어서는 굉장히 10번 카드 역방향 나왔잖아요. 그러면 굉장히 지위가 낮은 것을 얘기를 하기도 하거든요. 거의 뭐 죽음에 관련되는 그런 것을 얘기를 하기 때문에 직장과 지위를 연결해 보니 이게 대체적으로 그 반역을 했다거나 이랬을 때 이것을 이제 이동시켜주는 그런 직업군에 있지 않았을까라고 생각을 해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그 대인관계에 있어서 이제 광대, 그러니까 바보카드 역방향이 나왔잖아요. 이것은 자유분방함과 고집을 같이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이 많지 않은 것을 얘기를 하는데, 그래도 이렇게 강아지 여기 보이시죠? 여기 강아지는 그래도 나를 따라오는 친구가 있었어. 그래서 친구가 전혀 없거나 그런 것은 아니고요. 그래서 한두 명 정도는 있었지 않았을까? 근데 소통이 잘 되거나 그러진 않았습니다 하는 거고요. 가족관계에 있어서도 심판의 역방향 나왔거든요. 심판의 역방향이니까 이건 이제 소통이 잘 되지 않는, 너는 떠들어라 나는 들을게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런 정도의 가정생활을 했다는 얘기고요. 죽음은 명예를 잃는 죽음을 이제 가졌다라고 얘기를 할 수 있어요. 이게 왕관이 떨어진 형태잖아요. 소드카드 역방향이니까. 예, 그래서 명예를 잃은 죽음. 그래서 어쩌면 이분이 전생에 반역을 도모한 사람들을 내가 구제를 해준다거나 그래서 그걸로 인하여 죽었을 수도 있겠다라고 얘기를 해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예, 프로님, 줄 서시면 이렇게 해드리고 있어요. 오늘 못하면 내일도 해드리고 그럴 수 있으니까 오늘 못하시면 내일 오시면 되고요. 그리고 전생으로부터 배운 것 그랬는데 지팡이 기사 정방향이 나왔죠. 이게 이제 급격하게 서두르거나 지팡이 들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몽둥이 들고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뭔가 잘못된 일을 하는데 동참을 하면 유혹에 빠지면 안 된다라는 것을 배웠다라는 얘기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악마 카드가 같이 나왔으니까 잘못된 일에 대해서 동참을 하면 나도 모르게 엮인다. 이것을 배웠다는 얘기거든요. 그럼 아닌 건 아닌데 아니다 싶은 것은 아니니까 하지 말란 얘기기도 해요. 근데 현생으로 이어지는 것이 이렇게 되는 것을 얘기를 하거든요. 이제 펜타클 2번의 역방향, 둘 사이에서 저울질하고 이렇게 저울질하다가 실패할 수 있는, 그러니까 저울질하다가 이것을 내가 둘 다 놓칠까봐 성급하게 일을 진행시킨다라는 얘기거든요. 현생에서는 고민하다가 막판에 가서 일을 추진해서 실패하는, 실수하는 그런 일들이 좀 많이 생길 수 있을 거란 얘기기도 해요. 그러니까 루루님은 너무 성급하게 서두르지 마시고요. 둘 중에 하나, 어느가 하나라도 도움이 되는 거니까 뭐 고민 너무 길게 하지 말라는 얘기예요. 다만 성급하게 서두르는 것도 하지 말라는 얘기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전생에는 이래저래 많이 엮여가지고 피해를 많이 봤으니까 현생에서는 아니다 싶은 것은 엮이지 않도록 좀 주의가 필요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자, 루루님 이제 전생 이렇게 봤는데요. 어떠세요? 현생과 비교했을 때 좀 어떠신지 얘기해 주시면 좋겠고요. 걸리면 문단님, 좀 늦게 오셨지만 그래도 이제 어제 맨 처음 해드렸어야 되는데 안 해드렸기 때문에 이제 바로 다음이 걸리면 문단님이세요. 조금 기다리시면 되고요.
네, 자, 루루님의 이제 전생을 봤어요. 루루님의 전생이 그렇게 비중 있고 이제 우리가 상상하는 것처럼 정말 내가 막 대단한 사람이었을 거야 이런 기대를 많이 했을 수도 있는데, 보니까 조금은 사회적인 지위라든지 이런 것도 좀 약한, 나쁘게 얘기를 하자면 이런 얘기는 좀 그렇고, 아무튼 유배지로 사람들을 보내는 그런 직업군에서 종사했지만 그래도 나름대로 착하게 살았던, 남들에게 베풀고 살았던 그런 사람이었고, 어쩌다 보니 반역이라든 이런 데 엮여가지고 같이 처형을 당했던 그런 슬픈 과거가 있는 그런 분입니다. 그래서 현생에서는 아니다 싶은 일 또는 애매하다 싶은 일에 엮이지 않도록 주의가 좀 필요하다라고 생각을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나쁜 사람들이랑 같이 일하지 않도록, 또는 주변에 혹시 나쁜 일 하려고 하는 사람이 있으면 하지 않도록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도 전생에 습이 남아서 자비를 베풀고 살려고 노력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 네, 루루님, 아니다 싶으면 절대, 그러니까 누가 보증 서달라 그러면 절대 서주시면 안 되고요. 이게 보시면 엮여가지고 문제가 됐잖아요. 명예를 잃고 죽었잖아요. 그러니까 절대 보증 서달라고 하시면 보증 서주시 마시고, 서드리지 마시고, 누가 또 이렇게 나쁜 일 같이 하자 그러면 하지 말았으면 좋겠습니다.